가족 숲체험 있어가지고요. 숲체험 참여로 왔습니다. 씨앗이 어떻게 번식되고 바람에 날아가는지 그런 생태계에 관련돼서 좀 배웠습니다.
생일인 언니 생일을 맞아서 탁 트인 곳에 와가지고 날씨 좋기도 하고 그래서 바람도 쐴 겸 이렇게 자유로운 분위기도 있고 한강은 너무 멀잖아요. <laughs> 그래서
거리도 가깝고 해서 찾아오게 됐는데요. 예, 뭐 오늘 날씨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음, 일단 호수가 되게 넓고 커서 좋았고 시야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공기가 참 좋아서 특별히 좋았습니다.
일단 넓다는 거랑 야경이 예쁜 거, 그리고 왔을 때 이렇게 피크닉 분위기가 생성돼 있어서 되게 지인들하고 이렇게 즐기기 좋은 것 같아요.
이 크기에 비해서 상당히 녹지 공간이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어서 주차 공간도 좋고 뭐 갓길에 이렇게 세워둘 수 있게 그런 부분에서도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
꼭 액티비티 하기 힘든, 뭐 힘든 액티비티 없이 릴렉스 할 수 있어서 좋았고 가족과 함께 시간 보낼 수 있는 거, 여유 있는 시간 좋았습니다.
잔디가 이제 겨울이 되기 전이잖아요. 그래서 푸른빛이랑 그런 거 이제 사진으로 남기려고, 그리고 또 여- 일상에서 이제 평일에서 이제 뭐 회사를 가고 학교를 가다가 이제 일상에 그렇게 있다가 주말에 여유를 느끼러 오는 것 같아요.
어, 월요일부터 금요일, 그러니까 평일 기간에 어, 사무실에서 에너지를 많이 쏟는 현대인으로서 주말을 잘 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 공원에서 어, 이렇게 햇살 좋고 어, 바람 좋은 날 나와서 어, 지내면 어, 새로운 한 주를 맞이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어, 저도 잘 쉬고 갈 것 같고요. 또 같이 온 아들도 잘 놀다 가서 어, 저녁에 좀 푹 잘 수 있는 어, 그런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